2022년 임인년 새해가 밝았지만 여전히 코로나19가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집단 감염이 발생한 제천의 한 병원이 코호트 격리 조치되기도 했습니다. 차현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2022년 임인년 새해에도 코로나19 확진자는 어김없이 발생했습니다. 새해 첫날인 1월 1일 충주에 위치한 초등학교 관련 확진자 등 6명이 확진됐고 음성 5명, 증평 2명, 제천과 진천 단양에서 각각 1명씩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제천의 한 종합병원에서는 지난 12월 22일부터 3일까지 모두 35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이에 따라 방역당국은 해당 병원의 입원병동 4개 층 전체를 코호트 격리시켰습니다. 같은 날 사망자 2명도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충주와 제천에서 각각 1명씩 치료를 받던 중 숨졌습니다. 일요일인 2일에도 충주에 위치한 한 고등학교 관련 확진자 4명, 제천과 음성에서 각각 3명, 증평과 괴산 단양에서 1명씩 나왔습니다. 집단 감염의 꼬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 방역당국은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를 오는 16일까지 연장했습니다. 뒤이어 코로나 백신 유효기간이 생김에 따라 2차 접종을 맞고 180일이 지나기 전 3차 접종을 꼭 맞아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CCS 뉴스 차현주입니다.